이 톱은 옥조 톱입니다. 옥조의 날 교체식 톱인데 651 번호예요. 651은 240mm인데 이 길이는 240mm인데 그 날이 조금 작아요. 이거는 똑같은 240mm인데 610 모델입니다. 610. 그래서 전체 톱 길이는 240mm지만 610은 이 폭이 좀 넓고 두께가 더 두껍고 날이 커요. 그런데 651 경우에는 240mm지만 날이 작고 이 폭도 좁고 그 다음에 두께도 이 610에 비해서 더 얇습니다. 이거는 제 거고 이거는 어디서 구했어요. 그래서 날이 많이 무뎌져서 지금 연마를 다시 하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교체식이어도 재연마가 가능해요. 이건 제 거, 녹슨 거는 이제 연마하려고 하는 거. 좀 사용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연마해야 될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톱의 한번 성능을 볼게요. 네, 이 정도 자르고 이거는 연마를 해야 될 거. 날 끝이 무뎌져 가지고 약간 미끄러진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느 정도 절단력의 차이가 있는지 스트로크를 20번을 한번 해볼게요. 20번. 이거는 제 거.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일곱, 여덟, 아홉. 자, 20번 했고요. 이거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비틀어졌네. 아유, 좀, 예, 약간 이 절단력에서 차이가 좀 나죠? 어디냐? 예. 이 부분이 제 거, 이게 무뎌진 톱 1cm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연마를 하고서 절단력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렇게 볼게요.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게 제 거였고, 이게 그 연마를 해야 될 거, 그 다음에 20번 스트로크요. 자, 이렇게 놓고 다이아몬드 숫돌입니다. 아니, 다이아몬드 줄이에요. 일반 줄로 연마를 하게 되면은 이게 일반 톱줄인데 이걸 줄이 오래 버티지를 못합니다.
연마하면은.
이 열처리가 돼 있어 가지고 다이아몬드로 해줘야 좋아요.
지금 소리가 좀 심하게 나는데 이 바이스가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바이스를 이 사이에 틈이 벌어져 가지고 전용 일본톱 바이스로 물려야 되는데 일본톱 바이스로 물려볼까요? 일본톱 바이스입니다. 소리가 안 나죠? 그 다음에 날끝 이중각. 네, 연마 다 됐습니다.
자, 보시면 이 톱이었어요. 이 톱. 20번 스트로크 할 때 여기까지 잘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아, 좀 휘었네요. 아무튼 지금 여기까지 잘랐죠? 다시 자를게요. 누르지도 않았는데 약간 휘었어요. 나무도 좀 비틀어져 있었고. 자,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까 내가 좀 눌렀었나 봅니다. 아무튼 여기밖에 못 자르던 녀석이 지금 이렇게 자르잖아요. 미끄러지는 것도 없고. 네, 이렇게 간단하게 톱질 몇 번만으로, 아니 줄질 몇 번만으로 안 누르니까 다시요. 예, 아무튼 이 정도 갑니다. 그러니까 아까보다는 확실히 낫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한번 보죠. 이렇게 보면 연마하기 전, 연마한 후. 예.
소리만 들어봐도 아까 무뎌졌을 때하고 지금하고는 차이가 좀 날 것 같아요. 연마 배우면 톱 오래 써요. <laughs> 줄 하나 가지고 10자루 이상, 10번 이상 연마할 수 있으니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